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 레전드 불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크로메데 언니 과연 무슨 지팡이를 줄지 너무 기대됩니다. 형님들,
형님
형님 누님들, 크로메데 얼마나 예뻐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형님.
형님 누님들.
크로메드?
형님 누님들.
알겠어, 형님.
보스 이름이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아, 루팅 예 바꾸시고요.
형님 누님들.
Let's go.
Let's get it.
바꿨어 바꿨어.
잠깐만요. 저 지금 그 솔풀 스타일이라서 아, 저 힐 좀 스티그마 좀 바꿔도 되나요?
Let's get it. 네. 아, 이거 잡몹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형님.
예, 하세요 하세요.
예예. 아싸. 근데
아, 손목 아픈 것 같아.
이거만 바꾸면 될 듯?
와, 근데 저 몹 좀 많이 딱딱한데?
그러니까, 아니, 잡몹인데 이래?
야, 화염의 정령! 많이 발전한 모습. 아니, 생김새가 너무 똑같아요.
발전한 거 맞나요? 이게
그냥 약간 그래픽만 up됐어요, 지금 여기. 속죄의 길, 키벨리스크 각인.
어, 그냥 아무 데나 가도 되겠다.
이쪽으로 가는 게 나, 노란색 이쪽 방향인데? 무시하고 달릴까?
어, 녹색, 아니 노란색은 상관없을 듯? 저거 어차피.
아, 그래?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퀘스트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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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가로질러서 가자.
위험해 보이는 식물이라고.
안 잡고.
그냥 갈까?
잡아주세요. 아니면 어그로 먹어주세요.
잡을까요?
어떻게 할까? 그냥 지나가도 되긴 해.
일단 들어가서 최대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키벨리스크가 있다고.
만져, 만져.
솔랑?
온다, 온다, 거미 온다.
왔다, 왔다.
아니, 모리는 할까?
지금 온 애들만 잡아. 지금 있는 애들은 잡아.
아, 모리 사냥 든든해.
어, 야, 너무 좋아. 너무 빨라, 빨라.
아, 좋다.
노란색인데 갈까?
여기 아래 은빛 칼날 로탄 있다.
로탄 좋아요.
가줄까?
로탄 제가 반지를 줘요. 좀 좋은 애예요. 잡아야 돼요.
갑시다 갑시다.
저 아, 보스?
옆에 다니는 애들 났어요.
외전.
뒤에 애들 났어요. 무시하고 달려요. 별로 세지 않긴 하거든요.
무시하고 달리나봐요.
오! 우와, 앙코나 피 갈리는 거 봐. 와, 센데?
로탄 너무 오랜만에 만나거든요.
야, 이거 잡고 와야겠다.
아, 너무, 잠깐만요. 여기 애들 많이 나요. 세요. 더 이상 몬스터 범위를 늘리지 마세요.
와, 뭐야?
키야!
뭐가?
살짝 물렸을 뿐인데. 아니, 피나는 거 너무 깜짝 놀랐어.
아, 보임. 콩초씨 누우시면 안 됩니다. 빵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저 지금 쫄려요.
여기 난이도 좀 있어 보이는데, 진짜?
아, 예.
그니까. 보스 약간
아, 로탄 행님부터 잡시다.
매섭겠어.
그래.
이거, 몰아 잡다가 훅 가겠는데, 진짜?
한 마리씩 해야겠다.
로탄 딜 좀요.
네.
빡딜 중.
빡딜 중.
아, 빡딜 중.
아, 단단하시네, 좀.
푸다다 브리핑 주세요. 수호님 혹시
네.
오케이.
화나셨나요?
아, 손이 집중 중이신.
괜찮으시죠? 아, 오케이, 확인.
아, 뭐야 이렇게 갈갈이 되고 있냐? 붙으면 안 되나? 따끔한데?
공천님, 제발요! 사람 하나가 갈 뻔했어요.
조만간 뿌다다시에요.
이거, 알겠어요?
야, 뿌다다 갑시다.
타겟팅. 어?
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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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뿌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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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로탄, 로탄.
든든하이.
든든하이.
9, 2, 6. 어?
오케이, 컷컷컷.
어.
주사위, 로탄 반지 나왔죠?
아, 반지, 반지, 반지!
굴리세요. 반지씩 굴리세요.
저 장화는 포기하겠습니다.
저도 장화포기요.
아이, 아미! 바로 가져가지고요.
아, 로탄 반지 나왔어요.
야, 나는 가져간 적이 한 번도 없어.
저희 로탄 반지 다 먹을 때까지 돕시다, 그러면.
야, 제일 싸구려 버려주고.
네?
이런 지독한 사람을 봤나.
<laughs>
다음에 주는 걸로. 에, 이거
근데 왜 하늘에서 이거 뭐가 자꾸 떨어지는 거죠, 이거 바닥에?
누가 불 뿌려요.
불의 신전이잖아요. 여기 보스에 아주 무지막지 나쁜 언니가 한 명 살고 있어요.
열심히 계신가 봐요. 예뻐요?
아, 그때 봤을 때는 옛날엔 못생겼었거든요? 네, 성형이 좀 잘 됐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아, 기대할게요.
오, 든든하이.
어디로 가야 되냐?
어그로, 안 잡고 일로 바로 갑시다.
바로 옆으로 갈까? 어.
조심히.
예.
바로 가자. 굳이 우리.
오, 이놈 크다.
우와, 뭐야?
이그누스! 이 녀석은
심상치 않은데?
얘가 보스야?
여기 2에서 처음 만난 친구예요.
잠깐만. 엄청 멋있는데?
가볼까요?
가봐요?
아, 예, 가기 전에, 일단 해보죠. 어려워봤자.
어그로 끌렸어요. 오케이. 덤빌게요.
바닥 장판 조심!
하하하.
기믹이 뭐뭐 있으려나?
와, 불 붙는.
앙코님 조심하세요.
네.
아니, 얘 키가 커서 체력바가 안 보여.
조심, 조심.
후다다닥 안 보임.
상단에 안 보임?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아, 키가 너무 커.
야, 스킬 화려하네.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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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타겟팅.
타겟팅 걸렸을 때 붙지 말아야겠다.
그치만 저희가 많이 센데요, 얘보다? 막 그렇게 박진감이 있질 않은데요? 생각보다?
2패 있을지도 모르잖아.
그럴 수 있어요.
어,
원디요?
푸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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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힐러가 딜을 할 타이밍이 없어요. 힐 계속해야 됩니다.
아! 아! 어! 피자?
아, 1처럼 약간 도트딜 넣고 힐 넣고 도트딜 넣고 힐 넣고 하는 식인데.
어우, 렉이 갑자기 한번.
벗어나세요, 벗어나세요.
Just
오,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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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요. 엄청, 공천이 힐 드세요, heal!
내 모든 스킬을 쓸게.
공차 죽었어요!
Oh my god! 저 바로 부활해볼게요. 소환 부활! 일어나세요, 용사요!
어, 부활 왜 이렇게 빠름? 개 빠르네 그냥 일어나는 거?
괜찮은데요? 심지어 소환 부활이에요. 제자리 부활이 아니라 개 좋아요, 이거.
쉣. No. 어떻게 한 거야?
면제 뿌려!
야, 너 어떻게든 하고 있어!
어, 아파.
죽지 마!
어, 뭐야, 템 나온다.
잠깐만, 얘까지 죽어!
나중에 먹어주세요.
얘까지 죽여!
다 좋고.
어, 잡고 하죠, 잡고 하죠. 치사하게 먹지 말죠.
잡고 해! 안전하게!
<laughs>
<laughs> 어지러워요.
됐어, 됐어. 이제
어, 누릅시다, 누릅시다.
아, 전 둘 다
장갑 반드시 먹어야지.
전 필요 없어요.
필요가 없어서.
따다!
저도 필요가 없어요. 나이스.
장갑 야미.
필요가 없었어.
가시죠.
우리 수호성 여기 만지고 있다고.
예, 갑시다, 갑시다.
우직하게.
좋습니다.
근데요.
거울의 재단문.
든든 허이.
여기 너무해. 크로메드! 크로메드 언니가.
이분이 그 성형하셨다는 그분인가요?
네, 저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이거 좀 봐도 돼요?
우와! 야, 손가락 엄청 뾰족하신데?
그니까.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
아니, 도마뱀은 좀.
아, 머리,
이게 성형한 건가요?
예쁘다며. 예쁘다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성형수술 대실패!
스킵 좀요.
우리 언니 이렇게 못생기지 않았는데.
야, 껴안으면 다 타버릴 것 같아요.
야, 와, 오오, 불 꺼지니까?
와.
와, 뭐야, 공작임?
야, 머리가 초사이언이야.
가볼까요?
욕망?
Let's go.
Let's go!
파이팅!
오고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삼? 뭐삼? 따갑삼!
야, 근데 날개 진짜 멋있다.
와, 무섭다.
뭐삼? 앙코, 앙코, 앙코 물린다!
괜찮아, 빙글빙글 돌고 있어.
잘했어. 어글 튀어요! 아, 뜨거.
가래 불의 정령 할 수 있어.
가라, 불의 정령. 포켓몬이에요?
가라, 불의 정령.
어, 아파.
야, 야, 어우, 조정.
어, 쓰러졌어.
오,
어, 눕방.
난리, 난리, 난리 부르시.
오, 떨어지보시오.
저 죽어요, 이러면.
와. 이거 아까 나왔던 기믹인데, 이거? 완전.
면제 타이밍 좋았죠?
와, 힐 개사기다.
아, 사기였죠, 방금?
야, 힐 너무 좋고, 진짜.
캬! 이거 쿨이 1분이에요. 1분에 한 번씩 사고 쳐요?
사고 친다고, 네?
네. 우와!
그나네.
뭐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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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회장님! 어!
어,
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우다다다다.
아, 많이 넣었다, 많이 넣었다. 배설 시원하겠다잉.
아!
아. 어?
와, 겁나 아파.
오, 완전 10초, 10초. 아까 그 스킬 10초.
피해야 돼, 나 피해야 돼. 나 자신.
살아야 해.
양심상 물약 하나 먹었습니다. 너무 많이 맞아서.
5, 4, 3, 2, 1. 기다려야 돼. 좀 더 따르면 할게요. 지금.
아코야, 너 원딜이야.
좋아.
죽지 마.
야, 이거 힘든데요.
얘 파티 안 짜서 오면 사람들이 못 깨겠다.
오.
랜덤 큐 모바일 형님들 못 깨겠는데?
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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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패턴이다.
화염병 사이를 질주하래요.
뭐야.
화염병, 화염병.
달려!
아, 이거 쉽지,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피해, 피해, 피해.
쉽지.
이거 맞으면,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이거 죽는 사람 없죠?
이거 맞으면 대머리예요. 저 대머리 될 것 같아요. 아, 저 대머리 됐어요.
아, 새담 다운! 이게 뭔가요?
레전드 대머리!
저 직접 부활할게요.
레전드 대머리!
저 자부했어요, 자부했어요. 어머, 어머, 아!
어! 와, 갈 뻔했다, 와.
쉴드 넣었어요. 쉴드 넣었어요.
아니, 콩찬 형 지렸는데, 타이밍?
아, 타임 지렸다.
야, 우리
야, 이거 모바일 행님들 이거 못해, 모바일로.
든든하네.
야, 너무 든든해. 미쳤어.
<coughs> 힐 좀요.
잠시만요.
야, 딜 열심히 넣을게.
아, 힐 드렸어요? 이거 쿨 1분?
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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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배설 시원하다.
아, 시원해.
다 했다, 다 했다, 어.
좀 힘들다 싶으면 뿌다다닥 나와세요. 괜찮아.
야, 이 언니 근데 진짜 레이더라는 느낌 나네.
조심, 조심. 빡세요.
조심하세요.
우리 동령 가라!
<laughs>
아이고, 누웠다.
누가, 20초 뒤에 풀 힐이에요?
20초 존버 가능한가요?
오, 뜨겁다!
지금 안 돼요. 10초. 10초. 물약 드세요. 물약 드세요. 물약 드세요. 물약 드세요. 저 말했어요. 힐 스킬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해야
3, 2, 1.
저주.
지금 이제 아직 스킬 들고 있는 중.
아, 센 거 피했다. 어,
불의 정령!
지금이야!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얘? 화살, 화살!
따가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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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싸.
아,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아이고.
쾌감을 계속 뿌려요.
어우! 어우! 예!
이거 힐러 없이 어떻게 깨나요?
그 다음에 힐 몇 초냐?
지금 30초, 30초. 큰 거 있잖아. 아까 계속 다 풀리는 거. 그 30초 쿨이야.
내가 쉴드 하나 내가 쉴드 넣을게.
지금.
이야, 든든하이!
너무 든든해, 너무 든든해.
든든해!
멀다, 멀다.
화살 조심하세요, 화살.
네.
우다다다다다다다!
뿌다다다다닥 뿌다다다닥.
다다다다다다다다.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진짜 개빡딜했다, 와.
와!
아, 나이스!
나다!
나이스!
나이스.
야, 먼치클 나이스!
야!
이거 어려웠는데.
야호!
지렸다, 지렸다.
고생했어!
재밌는데요?
야, 다들 너무 고생했다. 우리 세 마리나 잡았어.
오!
재밌는데요?
왜?
아, 노란템 떴는데 마법소!
네? 마법사! 와!
어?
이거 안 꿀 건데요?
앙코 누나 건데.
근데
나한테
거래 불가능이잖아, 이거.
안
뭐? 아.
노란 템이 안 떠요.
아, 이거 각자 한 개씩 다 뜨는 거, 한 개씩 다 뜨는 거지, 참.
어.
그럼, 뽀각하세요, 뽀각. 난 노란템 뜨지.
어떻게 그런 운명의 장난이. 난 노란테도 안 떴어.
저희 이거 먹을 때까지 돌아야겠죠?
근데 노란템은 먹을 때까지 돌려야 되나?
아, 저는 그런 걸로 알긴 하는데.
확실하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하는 거야?
큐브 공간이 부족하여 진행할 수 없습니다.
이거 돌려야 되면 빨리 큐 돌리자.
아, 그렇네. 근데 이거 파밍하는 거는 다음에 해도 되지 않을까?
오케이.
이렇게?
근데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이게 무기가 길이가 길어져서
아니, 우리 만렙 찍고 가는 거였지?
아니 이거 나중에 근데 이제 메인 큐 밀 때도 무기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퀘스트나 이런 거 할 때 좀 그럴 거라.
맞긴 해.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근거리 딜러들 다 힘들어 하긴 했잖아.
맞아.
그래가 일단 여기까지.